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이 김건희를 광주 비엔날레 개막식 행사에 초청을 했다는 소식을 앞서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초청을 받은 김건희 측은 광주시장이 초청한 만큼 개막식은 아니더라도 행사 기간 중이라도 방문 검토를 해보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지요. 그런데 결국 오늘 개막되는 이 광주 비엔날레 개막식에 김건희는 참석하지 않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광주시의 관계자는 강기정 시장이 순천에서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만나서 광주 비엔날레 참석을 요청한 이후에 김건희 여사가 광주 방문을 긍정적으로 검토한 것으로는 알고 있다. 하지만 최근에 김건희의 비엔날레 방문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인파가 몰리는 개막식에서 자칫 불상사가 빚어질 우려도 있어 참석이 어려워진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밝혔고, 광주 문화경제부시장은 육 일 개막식에는 참석이 어려울 것 같다. 실제 방문이 이루어지려면 경호를 위한 절차가 진행이 되어야 하지만 현재로서는 아무런 조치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직까지 아무런 조치가 없다라는 소리는 쉽게 말해 대구 같은 적극적인 지지층이 열렬히 환영해주는 그러한 행사가 아니기 때문에 참석 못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행사 기간 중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조용히 방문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대구 서문시장이나 포항의 죽도시장 같은 곳은 활개를 치고 돌아다니면서 먹방 화보를 찍던 김건희가 이렇듯 큰 행사에는 경호상의 이유 때문에 참석을 하지 않는다. 시민을 대하는 태도에서 벌써 네 편 내 편을 구분짓고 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꽃길만 걸으며 욕먹는 곳에는 가지 않겠다는 이런 식의 행보를 할 것이라면 본인의 말처럼 조용한 내조나 하는 것이 맞는 것이겠죠. 그런데 그 조용한 내조는 언제나 하는 것일까요? 그것이 궁금합니다. 자, 한편 어제 재보궐선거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국임당의 땅대표 김기현의 텃밭으로 알려진 울산 남구 기초의원 선거에서 민주당의 최덕종 후보가 국임당의 후보를 누르고 당선이 됐다는 것입니다. 울산 남구, 서울로 따지자면 강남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김기현은 사선을 했습니다. 이렇듯 보수 텃밭이라고 불리는 이 울산 남구에서 최덕종 후보의 당선이 부여하는 의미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윤석열 정권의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해서 이런 기조가 내년 총선까지 이어진다라면 민주당은 대승의 길로, 그리고 국임당은 쪽박의 길로 갈 수밖에 없지요. 윤석열의 허접한 국정 운영과 일본의 굴종적인 외교에 분노한 시민들의 마음이 고스란히 표에 표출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했냐 안 했냐의 주인공 이준석마저도 페이스북을 통해서 투표율이 낮은 보궐선거에서 고령층 투표가 많아 보통 유리한데도 대선이나 지선 때보다 십 퍼센트 가까이 득표율이 떨어졌다는 것은 뭔가 심각하게 잘못되고 있다는 의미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인 말은 피케이에서 심상치 않은 상황이면 수도권에서는 강남도 안심할 수 없다는 뜻이다. 대선 기준으로 울산 남구가 송파나 용산, 성남의 분당보다도 득표가 많았던 곳인데 수도권 나머지 지역구는 말할 것도 없다. 당의 노선을 조속히 정상화해서 심기일전해야 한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백날 첫날 떠들고 총선을 앞두고 또 별의별 꼼수를 부려봐야 이제는 되돌릴 수 없을 것입니다. 다만 강남이나 대구, 경북은 굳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보여진다는 점에서 그냥 그것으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차기 총선에서 공천 한번 받아볼 심산으로 슬슬 또 또아리를 풀고 언풀질을 하는데 윤석열이 있는 한 이준석의 정치 생명은 끝났다 해서 본인이 정치를 하고 싶거든 윤석열 끌어내리는데 앞장을 서거나 동조하는 것이 더 빠른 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여튼 이재명 대표가 이번 선거에 찬조 연설을 해준 바 있고 김기현 역시도 찬조 연설을 해준 바 있는데 이재명 대표의 승리로 민주당의 깃발이 꽂혔다라는 것은 앞으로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더 단단히 뭉치기만 하면 차기 총선은 반드시 민주당의 압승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김기현 지역구에서 이 같은 승전보가 전해지자 누구보다도 할 말이 많은 황운하 의원 페이스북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재명 당대표를 비롯해서 여러 최고위원들이 지원 유세에 나섰고 저 또한 사월 일일 울산을 방문해서 목이 쉬도록 지원 유세를 펼쳤다. 윤석열 정부의 검찰공화국에 대한 민심 이반이 가속화되고 있다. 자고 나면 압수수색이 벌어지고 정부 요직에 온통 검찰 출신이 득실거리는 상황에 대한 국민의 불만이 누적되는 상황이다. 헌재의 이른바 검수완박 법안 효력 인정 결정, 검찰이 청구한 하영제 국회의원의 영장 기각 등 법원과 헌재도 검찰공화국에 대해서 잇따라 제동을 걸고 있다. 검찰공화국에 대한 국민의 부정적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 검찰공화국에 대한 역풍이 쓰나미가 될 조짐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쓰나미의 위력으로 윤석열 정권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자, 한편 한동훈이 차기 총선에 출마할 것은 기정사실인 가운데 한동훈이 송파에 이사를 했다는 등 뭐 설왕설래하는 말들이 난무하고 있죠.
이 같은 소식에 민주당의 김남국 의원이 오늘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자신의 지역구에 한동훈이 나온다면 저는 thank you다. 진짜로 나와달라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인 말은 꼭 나와달라. 미리 나와서 방송에서 토론도 하고 그러면 좋겠다. 지역구는 단원 을이다. 제가 방송 끝나고도 바로 단원 지역으로 가서 간담회도 하고 그러는데 지역에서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한동훈이 와도 걱정 없다. 제가 지역에서 돌아다닐 때 나름 중도적이고 보수적인 분들을 만나보면 한동훈이 국회에 나와서 하는 그런 태도가 굉장히 좋지 않아 보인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 처음에는 말을 많이 해서 똑똑한 사람처럼 보였는데 지금 하는 거 보면 전부 전 정부 탓, 그리고 말 돌리기, 거꾸로 되묻기 이런 식의 화법들이 오만해 보인다고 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정확한 지적이죠. 한동훈의 논리와 반박은 깐죽거림과 비아냥으로 거만, 교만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논리는 다 틀리고 자신이 생각하는 게 정답이고 자신이 말하는 게 정답이라며 남의 말은 아예 귀담아 들으려 하지도 않고 원천 차단하기에 급급한 모습이 지속되면 될수록 본인 스스로 자충수를 두는 격이라는 점에서 국임당 텃밭이 아닌 그 어떤 지역에서도 고전을 면치 못하게 될 것입니다. 한낯땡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양곡관리법을 두고 아가리 파이터 진중권이 칠십 세 먹여 살리는데 헛돈을 쓰는 것이라고 발언을 해서 또 한 번 욕을 먹고 있는데 참 관상은 과학입니다. 또한 윤석열이 사십 년 지기 친구 정호영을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로 지명을 했다가 자녀들의 편입학 문제 등이 제기가 되면서 아빠 찬스 논란으로 낙마가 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로는 아쉬웠던지 이번에는 인사청문회가 없는 건강보험공단 이사장 후보로 유력하게 거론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나바다도 모르는 윤석열이 친구와 지인들은 어떻게든 아나바다를 적용하며 한 자리씩 나눠먹기 하고 국정을 파탄내려고 하고 있는데 얼마나 국민들이 우스워 보이면 이렇듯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는 것일까? 혹시 윤석열이 정호영에게 큰 빚을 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행여 부동시와 관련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러한 상상력이 막 발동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